차로 이탈 방지 보조는 주행 중 차로를 이탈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차로 주행 보조 버튼을 길게 눌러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일정 속도 이상에서 방향 지시등을 켜지 않고 차로 이탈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조향을 보조하여 차로를 이탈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방향 지시등을 켜지 않고 차로를 이탈하면 경고합니다. 고장이나 센서가 가려지는 경우 클러스터에 표시합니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는 설정, 차량, 운전자 보조, 주행 안전에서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취급 설명서를 참고하세요.
Kia, movement that inspires.